권한대행 신분으로 책임질 일이 아닙니다. 국민의 선택을 받은 차기 정부가 신중하게 맡아서 해야 할 일입니다. 국익이 걸린 관세 협상을 본인의 몸값 불리기 수단으로 생각하는 것입니까? 한덕수 대행이 성과내기 목적으로 이번 관세 협상을 무리하게 타결한다면 미국이 원하는 바를 들어줄 수밖에 없고 결국 국익에 반하게 될 것입니다. 한덕수 대행의 권한을 넘어선 횡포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은 끝까지 미루더니 대통령 추천 몫으로 이완규, 함상훈 재판관 후보자 지명은 강행했습니다. 경악을 금치 못할 월권입니다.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담보로 한덕수 개인의 사욕을 채워선 안 됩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재선의원 일동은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과 함께 한덕수 대행의 알박기 인사, 졸속 관세협상 등 일련의 전횡을 규탄하고 권한대행의 직분에 충실할 것을 촉구하는 공동행동을 하고자 합니다. 참석 의원님들의 발언과 기자회견문 낭독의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 연수을 송독제주시의 정일영 국회의원입니다. 요즘 언론에 우리 한덕수 총리 권한대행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대선 출마하느니 마느니 이런 엉뚱한 소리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무엇이 급합니까? 우리 국정 안정, 민생 안정, 경제 살리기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한덕수 권한대행 내란 비상계엄이 터졌을 때 얼마나 머리를 숙이고 잘못됐다고 했습니까? 그런데 그 뒤의 모습은 내란 동조하는 모습입니다. 국정 파탄을 일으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권력 노역을 불러일으키는 모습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 본연의 권한대행을 하십시오. 왜 내란 동조 그런 모습을 보이십니까? 그리고 특히 요즘은 대통령 놀이에 빠져 있습니다. 권한대행은 권한대행답게 현상 유지와 국정안정을 위해서 제1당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대한민국을 살리는 데 전력을 기울이십시오.
대통령권 버리십시오. 내란 동조 세력 윤석열 시즌2 꿈도 꾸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본인이 잘한다는 경제에 전념하십시오. 민생경제에 살리십시오. 미국 관계에서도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경제 살리는데, 관세 낮추는데, 수출 늘리는데 전념하십시오. 한갓 대통령 놀이 꿈에 빠져가지고 대선 출마 간보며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 우리 국민들은 너무나 싫증납니다. 너무나 싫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 지금이라도 정신 똑바로 차려서 대한민국을 살리고 경제를 살리는데 집중하십시오. 대통령 권한대행, 권한대행답게 일하십시오. 국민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대통령 꿈도 꾸지 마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의 정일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갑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 염치가 있어야 됩니다. 나이를 드시면 드실수록 안정적인 입장을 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염치입니다. 염치는 할 일은 하고 안 할 일을 안 하는 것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해야 될 일은 6월 3일까지 안정적인 선거관리를 하면서 현상유지적 국정운영을 하는 것입니다. 안 해야 될 일은 새로운 대통령이 뽑혔을 때 그 대통령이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대통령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는 한덕수 권한대행은 하지 않고 자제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할 일은 하고 안 할 일은 안 하는 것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금 해야 될 일은 상설특검입니다. 상설특검, 수동적, 현상유지적 권한 행사입니다. 본인이 절차만 진행하면 됩니다. 또 하나 해야 될 일은 공수처 검사들 임명하는 것입니다. 지금 몇 개월째 공수처 수사를 절반 검사만을 가지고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한덕수 권한대행이 해야 될 일입니다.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던 것, 그 전에 3명의 국회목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던 것, 그것이 이미 위헌이라는 것이 확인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한덕수 권한대행이 해야 될 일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내일 관세협상을 하느니 아니면 또 대통령 권한대행이 아닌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을 한다느니 이러한 것들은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제발 한덕수 권한대행이 염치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성남 중원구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 선출직이 아니죠. 윤석열이 임명한 국무총리 지금 권한을 대행하고 있는데 국민들께서 마지막으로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6월 3일 대선입니다. 6월 3일 대선까지 내란 세력들이 또다시 준동하지 않게, 폭력 사태가 대한민국에서 다시 발생하지 않게 잘 운영하라. 이 부분입니다. 지금 대통령 놀이를 하고 그리고 통상협상을 나서서 해서 뭔가 공을 세우겠다. 미국에서 그렇게 바라보겠습니까? 지금 한국의 상황을 보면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제대로 된 대표로서 역할을 하고 한덕수 권한대행과 협상을 잘 마무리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앞으로 한미 관계도 그렇고 또 대한민국이 우리 국민들이 이 내란으로 인해서 무너진 민생 경제 회복하는 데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겁니다. 더 이상 갈등과 고통이 반복되지 않도록 권한 대행의 역할은 더 이상 갈등을 부추기지 않는, 그리고 대한민국에 병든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때만 되면 난가병이 걸립니다. 마치 대통령 난가? 그 병에서 빨리 해방되시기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나 아닙니다. 국민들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현실을 똑바로 인식하시고 대한민국에 대해서 요만큼이라도 국민들께 조금이라도 충정심이 있다면 국정을 안정되게 관리하는 데 최선의 역할을 다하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국민의 명령입니다. 똑바로 일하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경기 화성장의 전영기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의 관세 협상은 명백한 월권입니다. 윤석열 파면 정권의 가장 큰 책임이 있는 한덕수 총리가 자신의 권한을 넘어서 관세 협상을 하겠다고 합니다. 관세 협상으로 나라를 파는 그런 일들은 반드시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경제, 외교 통일하고 자처하는데 그러면 대한민국 경제가 왜 이 모양이겠습니까? 외교는 왜 이렇게 무너져 있는 상태를 만들었겠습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은 본인이 해서도 안 되는 그 관세 협상이라는 월권 행위를 반드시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본인의 월권 행위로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무너져가는 그런 상태, 더불어민주당은 절대 방치하지 않겠습니다. 무너져가는 경제, 외교, 안보, 한덕수 권한대행 가장 큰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책임을 반드시 묻겠습니다. 그 월권행위 절대 방치하지 않겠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즉각 월권 행위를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부천시갑 서영석 의원입니다. 국민들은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사실은 권한대행 자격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12.3 내란의 공동주범이기 때문에 권한대행으로서의 자격도 없다고 얘기하는데, 이제는 권한대행이 대통령 놀이를 하고 있는 것을 국민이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2.3 내란의 여파로 국가경제가 무너져가고 있는데, 그리고 안보와 관세 협상에 따른 국난을 더 자초하고 있는 이 한덕수 총리의 권한대행과 대통령 노름은 이제 중단되어야 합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분명히 명령합니다. 더 이상 권한대행으로서의 선을 넘지 않도록 본인의 본분을 잘 인식하고 대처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간단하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관세 협상팀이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최상목, 안덕근 두사람 다 타결은 새 정부가 해야 하고 대행체제는 본격 협상 토대가 될 협의에 신중하고 충실하게 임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본인들의 약속과 국회의 요구대로 신중한 협의로 국익을 지키기 바랍니다. 한덕수 대행은 본인의 출마를 위한 정치적 의도로 무리한 졸속협상 진행과 타결을 압박하여 협상팀을 흔들지 말기 바랍니다. 출마를 꿈꾼다면 오늘 당장 물러나는 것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국익 앞에 사익과 노욕을 내려놓으십시오. 이제 의원님들 발언이 끝났고 맨 마지막으로 오늘 더불어민주당 함께 참석하신 재선 의원님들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두 분이 나눠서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장 뒷장으로 나눠.
한덕수 대행의 관세협상 월권 해결을 강력히 규탄한다. 대통령 놀이를 중단하고 권한대행 직분에 충실하라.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 국무총리가 오는 24일 한미 고위급 관세협상을 끝끝내 주도하려는 행보이다. 명백한 월권 행위이자 자신이 대통령인 줄 착각하는 망상의 극치다. 첫째, 한덕수 권한대행에겐 국가 간 협상과 결정을 좌지우지할 권한이 없다. 이제 24일 협상은 미국의 요청으로 개최되는 것이다. 합의안을 빨리 도출해 성과를 만들고자 하는 미국의 입장이 엿보이는 상황이다. 그만큼 관세 협상은 장차 우리 국익에 막대한 영향을 줄 수 있어 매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90일 유예기간도 감안하면 이는 다가오는 대선에서 국민의 정당한 선택으로 권한을 위임받은 차기 대통령이 책임져야 할 일이다. 그런데 최근 영국 언론과 인터뷰에서 한덕수 대행은 권한대행과 선출된 대통령 간에 수행할 수 있는 업무에는 차이가 없다고 발언했다. 권한대행의 역할과 지위가 대통령과 같다면 한덕수 본인은 파면된 윤석열과 똑같은 내란 공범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가? 자신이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있다는 그 뻔뻔함에 경악을 금할 수 없다. 둘째, 미국을 대하는 태도에서 한덕수의 대권놀이 의지도 선명히 보인다. 한덕수 대행은 이번 관세 협상을 본인의 마지막 소명이라고 말하며 협상 시작도 전에 우리가 이룬 발전과 성장, 부의 축적은 미국 덕분이라며 미국의 은혜부터 강조했다.
관세와 역근, 방위비 증액 논의, 알래스카 LNG 개발 참여 등 미국과의 현안에도 거침없이 긍정적 신호만 보내고 있다. 마치 당장이라도 미국이 원하는 관세 협상안에 동의해줄 태세다. 한덕수는 미국 대통령의 권한 대행인가? 그렇게까지 졸속 합의도 불사하는 의도를 내비치는 이유는 무엇인가? 세간의 우려처럼 미국과 협상을 서둘러 타결하면 그것이 자신의 대선 출마를 위한 자산이 될 거라 여기는 것인가?
하지만 그렇게 행동할수록 관세 협상을 구실로 국익은 내팽개치고 자신의 사욕을 채우려 한다는 의혹만 더 선명해질 뿐이다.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은 윤석열이 파면될 때까지 미루더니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 지명은 강행한 순간부터 한덕수 대행의 어설픈 대통령 놀이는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다. 권한대행으로서 내란 정권을 탄생시킨 죄책감이나 부끄러움, 국정의 안정적 이양을 위한 사명감과 책임감은 안중에도 없음이 분명하다. 권한대행은 최소한의 관리자이자 의사결정을 하는 선수가 아니다. 자신의 위치를 망각한 채 마음속에 품은 대권 시나리오는 즉각 폐기하라. 통할 수도 없으며 통하지도 않을 망상에 불과하다. 한덕수 대행의 마지막 소명은 관세 협상도 대통령 놀이도 아니다. 대선 정국을 공정하게 관리하고 차기 정부가 무사히 출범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발판을 마련해주는 것이 대행으로서의 마지막 직분임을 잊지 말길 바란다. 2025년 4월 23일 더불어민주당 재선의원 일동.
오늘 이수진 의원님의 난가 <laughs> 끝내줬고 다들 고생해 주셔서 우리 재선 의원님도 기자회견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 한대행이 막 이걸 보고 출근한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아침 우리 관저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야, 야, 피켓 좀 줘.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제일 안 좋을 때 나왔는데 가셔요. 아니 끝나면은 최고위원님 끝나면 다 가고 혼자 1인 시하고 사람 남겨놓고 갈라 그랬는데 못 기다리고 나온 거야. <laughs>